처장님, 지난 10월 26일 날 공무원 재보상 심의위원회 열어서 고 이대준 주무관에 대해서 순직 결정을 하셨더라고요.
네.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서해 실종 공무원 이렇게 호칭하겠습니다. 순직 결정의 근거, 이유는 어떤 것입니까?
순직이라는 게 그 공무수행 중 사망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그 공무수행 중에 뭐 아마 어떤 경위인지 모르겠지만은 사망한 것이 인정이 돼서 민간 전문가로 중심으로 구성된 공무원 재보상심의위원회에서 독립적으로 결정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서해 공무원이 근무 선박으로부터 38km로 떨어진 북한 해역에서 산채로 발견됐다가 북한군에 사살당했습니다. 당시에 월북 의사를 분명히 표현을 했습니다. 월북하겠다고. 이것은 뭐 윤석열 정부 감사원도 인정한 사실이에요. 도대체 그 불법 어업 행위를 단속하던 서해해수부 공무원이 도대체 북한 해역에서 100리 떨어진 북한 해역에서 무슨 업무를 했길래 이걸 공무로 인정하셨습니까?
그 부분은 심의위원회에서 결정한 것이기 때문에 관련 기관에
아니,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총책임자께서 그렇게 변명하시면 안 되죠.
저는 심의위원회 위원장도 아니고요. 위원도 아닙니다.
아니, 그럼 도대체 뭘라고 인사처장하고 계십니까? 사표 내시지. 기관을 책임지고 운영하고 위원들을 임명하고 결과에 책임지는 게 인사처장 아닙니까? 처장님, 보면 공무원 재보상법의 시행령에 보면 구체적 순직 인정 규정이 나옵니다.
예.
근무지를 무단 이탈한 상태에서 발생한 사고는 공무상 재해로 인정하지 않아요.
그 부분은 서해 그 해경에서 달리 판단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해경에서 근무지를 무단 이탈한 것이 아니고 실족했다고 판단했습니까? 아니, 실족이 아닙니다. 그 선박에는 아시겠지만 1m 높이의 난간이 설치되어 있고 당시에 그 근무 선박은 정박 중이었어요. 또 배바닥에는 non-slip 장치가 돼 있어 미끄러질 염려도 없습니다. 당시에 그분이 술 먹은 것도 아니에요. 도대체 아주 능숙한 승선원이 실족할 염려가 전혀 없는 그런 장치가 돼 있었고 100번 양보해서 실족한다 하더라도 잡고 올라올 수 있는 사다리가 양쪽, 선미 양쪽에 설치돼 있었어요. 본인이 일부러 떨어지지 않고 이탈하지 않으면 그럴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그 부분은 누구도 목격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네.
아니, 처장님. 이분이 근무지에서 100km, 아니 38km 100리 떨어진 다른 해역에서 북한의 영역에서 발견이 됐어요. 상식적으로 이것은 공무상 근무와 연결시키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런 경우에는 그 특별한 공무 중이었다는, 근무 중이었다는 특별한 사유로 인정을 해야 돼요. 근데 그런 자료가 있습니까? 없잖아요.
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니, 해경 수사 결과 아무리 봐도 없어요. 어떻게 거기까지 갔는지 모르겠다는 게 해경에 전부 다입니다. 하지만은 월북 의사 표명한 건 분명하고 또 실족한 게 아닌 게 분명하면은 본인 자의로 갔다고 봐야지요.
사이로 갔다가 못 보더라도 결론은 본인의 스스로 의사에 의해서 선박을 근무지를 이탈해서 100km 밖으로 갔다는 거예요.
그 부분은 저희는
확인을 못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따져보는 것이 심의위원회의 본래 기능이고 공상인정의 순직 인정의 한 핵심적인 부분 아닙니까?
확인할 수가 없고요. 저희가 알기에는 다른 부분이고요.
왜 이 부분에 대해서 논의를 안 했습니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출퇴근 시 교통사고로 사망한 경우에도 공무상 사망으로 순직입니다.
아니, 출퇴근 시 교통사고는 당연히 인정한다고 규정에 있어요. 이건 출퇴근 시 교통사고가 아니잖아요. 본인이 스스로 근무지를 이탈한 경우라니까요.
그 부분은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동의할 수 없다니요. 그러면 실족했단 말입니까? 해수부 직원들도 해수부장 심의 과정에서 실족했다고 아무 근거 없이 인정해서 본인 잘못을 시인했습니다. 전부 다. 어떻게 이렇게 엉터리 결정을 해놓고 떳떳하게 말이지 국민 혈세를 낭비하려고 하십니까?
유사한 사례로 갑판에서 실족한 경우에도 저희가 순직으로 인정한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 실족한 경우면 그래 된다니까요. 서장님. 하지만 이 경우는 실족하면은 자꾸 올라올 수 있는 사다리가 있었다니까요.
그 부분은 험난한 바다에서 <laughs> 제가 떨어져 보지 않았기 때문에 올 수 있다고는 저는 판단하지 않습니다.
아이고, 도대체 왜 그러십니까? 배 근처에서 자꾸 사다리 안 올라가고 여기서 몇 킬로 떨어진 다른 선박으로 갔다는 얘기입니까? 그걸 말씀이라고 하세요? 아니, 상식적으로 판단하셔야죠. 도대체 이렇게 엉터리로 말이지 대통령이 명예회복 지시했다고 해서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피할 수 있을지 몰라도 시간이 지나면 법적, 역사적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겁니다.